자, 43번 두 점 2,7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y equal ax 플러스 b라고 할 때 상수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이 경우는 우리 이 두 점을 알고 있으니까 두 점을 이용해서 그냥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 버리면 되죠. 자, 두 직선의 방정식 만들려면 두 점을 이용해서 일단 기울기부터 구해야겠다. 기울기 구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1에서 2로 갔으니까 x 변화량은 3분의 y는 얼마만큼 변화해요? 마이너스 5에서 7로 가니까 12만큼 증가했다. 즉 약분하면은 4가 기울기가 되겠죠. 기울기 4고 두 점 중에 아무거나 하나, 뭐 2,7을 지나는 직선, 즉 기울기가 4고 2,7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y는 4 곱하기 x 마이너스 2 그리고 플러스 7 해주면 되겠죠. 계산하면 y는 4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 y equal ax 플러스 b에서 a는 4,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럼 a 플러스 b는 둘이 더해주면 3 나오게요. 3. 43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서 44번 또 봅시다. 직선 2x 플러스 ay 플러스 b equal 0은 직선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equal 0과 기울기가 같고 점 4,3을 지난대요. 자, 이때 상수 a, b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앞에 있는 직선이 뒤에 있는 직선하고 기울기가 같다 그랬어요. 자, 뒤에 있는 직선 같은 경우는 식이 완성되어 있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표준형으로 바꿔줘서 우리 기울기부터 구하자. 그러면은 2y는 x 플러스 3이고 y는 뭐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3 되죠? 기울기 몇? 아, 2분의 1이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직선 기울기가 2분의 1인 거 알고 그때 한 점 4,3을 지나는 거 안해. 그러면은 기울기 알고 한 점 아니까 얘를 이용해서 그냥 직선의 방정식 새로 만들어버리자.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4 여기 플러스 3 해주면 되겠죠. 전개하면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고 다시 쓰면 y는 2분의 1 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자, 근데 이때 일반형의 형태로 고쳐져 있으니까 y 한쪽으로 몰아주고 2분의 1 x 마이너스 y 플러스 1 equal 0. 자, 아래에 있는 이 식하고 첫 번째 식하고 같아져야 된다. 자, 근데 x의 계수가 2니까 식 전체에 몇을 곱해주면 되겠다? 4를 곱해주면 같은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 곱해주니까 몇이 된다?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4 equal 0이 되고 a는 마이너스 4, b는 4가 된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에 4 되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8 나오겠네요. 44번에 1번이죠.
네, 계속해서 넘어가서 45번 봅시다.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오 했어요. 자, 두 점 알고 있으니까 이를 통해서 일단 중점부터 구하자. 중점 바로 식 대입하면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5, 2분의 4 마이너스 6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계산하면은 2분의 2니까 x좌표는 1, y좌표는 2분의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이다. 자, 한 점 구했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기울기와 한 점 아는 거죠. 바로 직선의 방정식 세우면 어떻게 되겠다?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 자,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죠. 자, 45번의 정답 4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46번. 자, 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을 지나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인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 여기서 좀 기억을 해야 될 건 뭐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는 뭐에 대한 힌트를 주는 거냐? 기울기에 관한 힌트를 주는 건데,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일 때 기울기는 뭐가 된다? 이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탄젠트 세타가 된다. 이렇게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각의 크기가 60도니까 이때 기울기는 뭐가 되겠다? 아, 탄젠트 60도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고, 우리 탄젠트 60도 몇 도인, 크기가 몇인지 다 기억하고 계시죠? 네, 루트 3이죠? 자, 그래서 기울기가 루트 3인 걸 줬고, 이때 한 점, 지나는 한 점을 알고 있으니까, 자, 얘를 이용해서 우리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뭐가 되겠다? Y는 루트 3에 x 플러스 2죠? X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겠다. 다 계산하면 y는 루트 3 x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되네요. 자, 얘가 직선의 방정식인데, 자, 이 녀석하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 구하시오 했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하자? 좌표 평면상에 한번 그려보자. 자, 기울기 루트 3이고 y절편 루트 3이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기울기 양수니까 오른쪽 위 향해야 되고 y절편이 루트 3. 자, 그럼 그때 x절편 구하면은 우리 x축하고 y축 그리고 직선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x절편 구하니까 무엇이다? y에다 0 넣으니까 루트 3x equal 마이너스 루트 3이고 x는 마이너스 1이 되네. 즉, 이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우리 색칠된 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1 곱하기 높이 루트 3 해주면 되죠. 네, 넓이 구하면 2분의 루트 3 되겠네요. 네, 46번에 2번이네.
다음 47번 봅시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 구하시오. 일단 직선 구한 다음에 y절편 다시 구하면 되죠. 자, 직선 구하려면 일단 우리 기울기 알아야겠더라. 기울기 어떻게 구할까요? 자, 4에서 마이너스 1로 갔으니까 x 얼마만큼 감소했다? 마이너스 5가 되겠다. 그쵸? 변화량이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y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5에서 5로 갔으니까 10만큼 증가했다 쓸 수 있겠죠? 자, 기울기 몇이에요? 마이너스 2네. 기울기 마이너스 2고 우리 아무거나 한 점 4, 마이너스 5를 한 점으로 잡읍시다. 그럼 기울기하고 한 점 아니까 어떻게 된다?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4 플러스 5 계산하면 되겠죠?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8 플러스 5니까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3이 되겠고요. 자, 이때 직선의 y절편 바로 구했죠. 여기가 얘가 y절편이 되겠죠. 근데 왜 13이지? 뭐가 잘못됐지? 아, 여기 한 점이 마이너스 5죠. y좌표가 마이너스 5면 여기 플러스 5가 아니라 마이너스 5가 돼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5 계산하면은 네, 3 나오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47번에 그럼 4번 되겠네요. 네, 다음 넘어가서 48번 또 봅시다. 다음 직선 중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물어봤네요. 자, 1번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y절편이 2인 직선 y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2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2번 한 점 3,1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인 직선 계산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3 플러스 1 계산하면 되죠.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얘랑 얘랑 계산하면 플러스 1 되니까 플러스 1 플러스 1 만나서 플러스 2 되겠다. 1번, 2번은 같은 직선 맞네요. 자, 3번 두 점 마이너스 3,3하고 6,0을 지나는 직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 둘을 이용해서 기울기 구해야겠죠. 자, 마이너스 3에서 6으로 갔으니까 x 9만큼 증가했다. 9분의 y는 3만큼 감소했네요. 마이너스 3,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마이너스 3,3을 지난다. 계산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 플러스 3 그리고 플러스 3 이렇게 쓰면 되겠죠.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2 되네요. 1번, 2번, 3번 다 같은 직선 맞죠? 그 다음 4번 x 절편이 3이고 y 절편이 2인 직선. 자, 일단 그냥 우리 얘는 굳이 다시 만들지 말고 직선의 방식 세우지 말고, 자, 우리가 구해져 있는 직선하고 다른지만 보면 되잖아요. 일단 y절편이 2인 거 맞고요. X절편은 뭐가 된다? y에다 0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2 이퀄 0이니까 3분의 1 x는 2고 x는 뭐가 돼요? 6이 되네. 즉 x절편은 3이 아니라 6이네. 4번은 다른 직선이죠. Y절편이 x절편이 다르니까. 따라서 4번이 아마 다른 하나가 될 거고요. 5번도 그래도 봐야겠죠. 자, 이 1차 방정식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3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되니까 3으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2가 되더라.
네, 같은 1, 2, 3, 5번은 서로 다 같은 직선 맞죠? 따라서 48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서 49번 또 볼게요. 기울기가 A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오 했어요. 자, 기울기도 명확히 안 주어졌고 두 점도 명확히 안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 어떻게 하자? 자, 이 두 점을 이용하면 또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기울기하고 우리가 주어진 기울기 A하고 같다 한번 놓고 식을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은 두 점을 이용한 직선의 기울기 구하는 방법. X의 변화량. 그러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있으면 되겠죠. 분의 Y의 변화량 A 마이너스 6 하면 되겠죠. 자, 얘가 기울기가 되는데 얘가 뭐가 돼야 된다? A가 돼야 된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A 1분의 A로 보고 대각선으로 서로 곱해서 갖다 놓고 풀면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A 제곱 equal A 마이너스 6이 되더라. 자, 우리 좌변 우변으로 다 넘겨주면은 A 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6 equal 0이 되니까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6, 1, 1의 마이너스, 즉 A 플러스 6 곱하기 A 마이너스 1이 0이 되면 되겠더라. 이때 가능한 A는 마이너스 6 또는 A는 1이 될 텐데 문제 조건에서 A는 0보다 크다 나왔으니까 A는 6이면 안 되겠다 할 수 있겠죠. 따라서 A는 1이 되겠고, 자, 기울기가 1이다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점 마이너스 4,1을 지난다. 자, 기울기가 한 점 아니까 다시 그래프식 세우면 어떻게 되겠다. Y는 1 곱하기 x 플러스 4에 플러스 1 쓰면 되겠죠. 따라서 y는 x 플러스 5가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다. 49번에 1번 되겠네요. 다음 넘어가서 50번 또 봅시다. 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ABCD를 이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직사각형을 2등분한다고 할 때, 직사각형을 2등분 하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직사각형을 2등분 하려면 어딜 지나야 된다? 반드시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 그 직사각형을 2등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대각선의 교점이라고 하면 어떻게 써도 돼요? AC의 중점 또는 그쵸? AC의 중점이나 선분 BD의 중점이 두 대각선의 교점이 되는 거고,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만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할 수 있다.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럼 B의 좌표는 우리 2,2고 D의 좌표는 몇이니까 6,4니까 둘의 교점, 중점을 구해봅시다. 그럼 대각선의 교점이 되니까 중점 구하면 몇이 돼요? 2분의 2 플러스 6, 2분의 2 플러스 4가 되고, 다시 쓰면 여기에 4,3이 되네요. 자, 대각선의 중점이 교점이 4,3이다. 그럼 이 4,3을 지나면서 동시에 어딜 지나면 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은 무조건 이 직사각형을 2등분 하겠다.
그러면은 우리 두 점 알고 있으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거 간단하죠. 기울기부터 구합시다. 자, 마이너스 2에서 4로 가니까 x는 6만큼 증가하고 y는 4만큼 증가하네요. 6분의 4가 기울기가 되겠고 3분의 2죠. 자, 기울기하고 한 점, 우리 1, 4분면에 있는 게 더 계산하기 편하니까 4분의 4, 4,3을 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그럼 y는 기울기 3분의 2 곱하기 x 마이너스 4 플러스 3 얘를 계산하면 되겠고, 정리하면 y는 3분의 2 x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3 계산하면 되겠죠. 계산하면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그냥 직선의 기울기만 구하라 했으니까 기울기 몇? 네, 3분의 2 되죠. 50번에 5번 되겠습니다. 아, 5번 아니죠? 아, 3분의 2, 3번이죠. 다 풀어놓고 <laughs> 또 눈앞에서 문제를 틀릴 뻔했어요. 왜 3분의 2, 2분의 3을 3분의 2로 봐가지고. 네, 일단 50번에 3번 되겠고요. 네, 실수는 최대한 우리 줄입시다. 맨날 실수하지만 좀 줄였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51번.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P, X축과 만나는 건 X절편 얘기하는 거죠. X절편. 그리고 직선 아래에 있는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Q, 얘도 Y절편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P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X절편부터 구합시다. X절편은 Y좌표가 0이 될 때니까 0 해주면 3x 플러스 6은 0이고 X가 몇일 때? X는 마이너스 2일 때가 X절편이 되겠다. 즉 P의 좌표는 마이너스 2,0이 되겠고요. 자, 아래 직선에서 Y절편 구해야 되니까 Y절편은 X좌표가 0이 될 때고 Y는 3 나오네요. 따라서 Q는 0,3이 되겠더라. 자, 마이너스 2,0하고 0,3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죠. 자, 기울기 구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에서 0으로 X좌표 2만큼 증가했고 Y좌표는 0에서 3으로 3만큼 증가했더라. 네, 2분의 3이 기울기가 되겠고 직선의 방정식 세우면 Y는 2분의 3에 Y절편 3인 거 알고 있죠. 플러스 3, 2분의 3의 x 플러스 3이 되겠죠. 네, 좀 더 보기 좋게 깔끔하게 y는 2분의 3의 x 플러스 3이 된다. 네, 51번 정답 다음과 같이 나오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서 우리 52번 또 봅시다. 세점 OAB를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OAB의 넓이를 점 A를 지나는 직선 L이 2등분할 때 다음 중 직선 L 위에 있는 점은 했어요. 자, 이거는 우리 그림으로 얘기하면은, 자, 삼각형이 있을 때, 자, 여기를 OAB라고 한번 볼게요. 좌표 평면 상관없이. 자, 이렇게 되었을 때, A를 지나는 직선이 이 삼각형을 2등분하고 싶대요. 그럼 어떻게 잘려야겠다? A를 지나서 이렇게 중선이 그어져야 넓이가 2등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직선이 지나가야 할 곳은 뭐다? 점 O와 B의 중점을 지나가야겠다. 얘기하면 되겠네요. 그럼 O와 B의 중점 한번 구해봅시다. 중점의 공식 쓰면 2분의 0 플러스 6, 2분의 0 플러스 4가 되겠고, 중점이 뭐가 돼요? 3,2가 중점이 되네요. 자, 그럼 직선 L은 뭐다? 점 A를 지나면서 동시에 3,2도 지나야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A의 좌표 마이너스 1,1이니까 두 점 사이에 우리 기울기 구하면은 X좌표 4 증가할 때 Y좌표 1 증가하더라. 기울기 4분의 1이고 3,2를 지난 직선이니까 Y는 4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3 플러스 2. 자, 정리하면 y는 4분의 1 x 마이너스 4분의 3 플러스 2 되니까 계산하면 y는 4분의 1 x 플러스 4분의 5 되겠네요. 이 직선이 뭐다? 직선 L이 되는 거죠. 자, 이때 다음 중 직선 L 위에 있는 점 구하시오 했으니까 지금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점을 다 다음 직선에 대입을 해서 식이 성립하는지를 봐야겠죠. 해서 솔직히 뭐 L 구하는 건 쉬운데 다음에 이걸 하나하나 대입하는 게 귀찮긴 하죠. 귀찮아서 이걸 계산하기 힘든데 다행히도 뭐예요? 4번을 보시면 y 절편을 그냥 그대로 주어졌네요. 따라서 이제 덕분에 좀 쉽게 계산할 수 있었다. 52번에 4번 되겠죠. y절편 일치하니까.